어느 바쁜 오후, 잠시 멈춰서 커피 한 잔을 앞에 두고 앉아본다. 따뜻한 커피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는 마치 마음을 감싸 안아주는 위로의 손길과도 같다. 이윽고 한 모금 커피를 머금고 눈을 감으면 세상의 소음은 희미해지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미묘한 울림이 들려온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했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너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조용한 시간 속에서 커피는 나에게 나직한 위로를 속삭인다. 고된 순간들을 견뎌온 나 자신을 조금 더 따뜻하게 품어주라고, 모든 걱정과 두려움도 결국에는 지나갈 것이라고 말이다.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이 시간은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내면과의 대화, 스스로를 위로하는 시간이다. 이 짧고도 소중한 여유는 나에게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며 삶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는 기회로 작용한다. 행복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야. 지금 이 순간, 내가 있는 그대로 충분히 소중해. 커피 한 잔과의 대화는 길지 않지만 깊다. 소박하지만 그 속에는 따스함이 깃들어 있다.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더 빠르고 더 멀리 나아가기를 요구하지만 커피는 그저 지금의 나를 응원한다. 세상의 모든 소음과 혼란 속에서 커피 한 잔은 나에게 짧고도 고요한 쉼을 제공한다. 그 작고 단순한 위로는 오늘 하루를 조금 더 견디게 하는 힘이 된다. 이는 마치 누군가가 나의 손을 잡아주며 내가 혼자가 아니라고 속삭여주는 듯한 감각이다. 쉬어도 돼. 다시 시작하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지만 멈추는 데도 용기가 필요해. 천천히 가도 괜찮아. 모든 길은 결국 너를 너답게 만들어주는 여정이니까. 세상의 시계는 언제나 앞으로만 나아가도록 설정되어 있지만 커피 한 잔과 함께하는 이 순간만큼은 그 시계를 멈출 수 있다. 잠깐의 멈춤 속에서 나 자신에게 집중하고 지나온 길을 돌이켜보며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는지를 자각할 수 있는 시간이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전진할 것을 요구하지만 때로는 멈춰서 되돌아보는 것도 필수적임을 커피 한 잔이 일깨워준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이 소중하다는 것. 그리고 지금 이 순간들이 모여 나의 삶을 구성한다는 점을 상기시켜 주는 것이다. 커피를 다 마신 후 나는 조용히 미소 짓는다. 복잡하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이 작은 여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속에서 나 자신에게 진정한 위로를 건넬 수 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작은 기적일 수 있다. 비록 커피 한 잔은 작고 순간적으로 사라지지만 그 따뜻함과 평화로움은 내 안에 오래도록 남는다. 그 작은 기적을 통해 나는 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다. 커피 한 잔의 따뜻함은 그 자체로 하나의 상징이기도 하다. 그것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겪는 고단함을 다독이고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해준다. 많은 이들이 커피를 통해 느끼는 위로는 단순한 카페인 효과를 넘어선다. 이는 마치 마음의 심연을 조용히 어루만지며 지금까지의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앞으로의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것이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위로와 격려를 줄 수 있는 짧은 순간은 어떤 거대한 성취보다도 나를 강하게 만든다. 삶은 종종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수많은 불확실성 속에서 우리는 방향을 잃고 헤매기도 한다. 그럴 때마다 커피 한 잔을 들고 잠시 멈춰 서보는 것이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우리는 자신을 되돌아보고 지나온 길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다. 그리하여 현재의 자리에서 다시금 중심을 잡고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찾는 것이다. 커피 한 잔은 그 모든 과정의 조용한 동반자 역할을 한다. 그것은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무언의 위로를 건네며 나에게 내가 괜찮다고 말해준다. 내가 맞이하는 모든 순간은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 이대로의 너도 충분히 소중하니까. 커피 한 잔은 마치 우리가 지나쳐온 많은 순간들을 돌아보게 한다. 그것은 마치 세상과의 연결을 잠시 끊고 나 자신의 내면으로 들어가는 여정과도 같다. 복잡한 일정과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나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이러한 짧은 멈춤이 필요하다. 이 작은 멈춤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만나는 일종의 의식이며 삶의 소음 속에서 나만의 고유한 목소리를 찾는 시간이다. 나는 커피 한 잔을 통해 오늘의 나를 응원하고 나 자신에게 진정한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나를 위한 이 작은 시간은 세상과의 경쟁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이다. 커피 한 잔의 여유 속에서 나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나는 지금 행복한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복잡하지 않다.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지금 이 순간 커피의 따뜻한 온기와 함께하는 바로 여기에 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나는 과거의 나를 다시 만난다. 내가 경험했던 모든 기쁨과 슬픔, 불안과 희망이 마치 커피향과 함께 피어오르는 듯하다. 커피를 통해 잠시 나를 돌아보며 나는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 많은 순간들은 지나갔지만 그 순간들이 쌓여 나의 현재를 만들어냈음을 깨닫는다. 커피 한 잔을 들고 바라보는 세상은 이전과는 조금 다르다. 그 안에 있는 조용한 따뜻함은 나 자신에 대한 이해와 용서를 통해 더 큰 의미를 가지게 된다. 삶이란 우리가 매 순간 선택하고 걸어가는 길이다. 때로는 그 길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기도 한다. 그러나 커피 한 잔과 함께하는 이 잠깐의 멈춤은 그 길의 방향을 다시 조정하고 나아갈 새로운 에너지를 준다. 커피는 나에게 그저 한 잔의 음료가 아니라 내 삶의 흐름 속에서 나를 돌아보고 다독이는 중요한 존재다. 커피를 마시며 나는 앞으로의 여정을 그려보고 나 자신을 믿을 수 있는 용기를 얻는다. 쉬어가는 것도 중요해. 멀리 가는 것만큼이나 지금 여기에서 나를 지키는 것도 가치 있어. 세상이 요구하는 속도에 맞추어 달려가는 동안 우리는 때로 잊어버린다. 지금의 내가 소중하고 완벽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커피 한 잔의 여유는 그런 나 자신을 다시금 되찾게 해준다. 나의 작은 여유와 멈춤이야말로 진정한 나의 힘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커피는 나에게 조용한 응원을 건넨다. 그 응원은 다른 어떤 말보다도 진실되고 나에게 깊이 스며든다. 오늘도 커피는 나에게 속삭인다. 나의 여정이 아무리 느리고 때로는 멈춘 것처럼 보이더라도 괜찮다고 말이다. 모든 것은 나만의 속도로 진행되고 있으며 그 과정 자체가 나를 성숙하게 만든다. 커피 한 잔을 다 마신 뒤 나는 다시 일상의 바쁜 흐름 속으로 돌아가겠지만 이 짧은 대화는 나에게 오래도록 남아있을 것이다. 이 순간은 나만을 위해 존재하며 그 순간들이 모여 나의 삶을 이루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말이다. 그리고 다시 삶의 소용돌이 속에서 조금씩 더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는다. 커피 한 잔의 여유 속에서 나는 진정한 나 자신을 마주하고 내일의 나를 응원한다. 이 작은 일상의 의식은 어쩌면 매우 소박하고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이 주는 위로와 용기는 깊고도 강렬하다. 커피 한 잔은 마치 인생의 여정에서 만나는 작은 오아시스와도 같다. 그 속에서 나는 쉼을 찾고 그 쉼을 통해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길을 나선다. 그렇게 우리는 매일의 순간을 살아가며 커피 한 잔의 따뜻함을 통해 자신과의 조용한 대화를 이어나가는 것이다. 그 대화는 나를 성숙하게 하고 나에게 삶의 아름다움을 새롭게 인식하게 해준다. 내일도 커피 한 잔과 함께 할 것이다. 그것은 단순한 일상이자 나를 지탱해주는 조용한 힘이다. 커피와 함께하는 이 작은 대화는 나 자신을 격려하고 매 순간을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준다. 삶의 소란 속에서도 그 한 잔의 따뜻함은 내가 내 길을 꾸준히 걸어갈 수 있도록 나를 응원해 줄 것이다.